안녕하세요. 향원이네다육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요 아이 하트송인데요. 요거 하트송 처음에 나왔을 때 제가 요 아이를 데려다가 어떻게 얼마나 예뻐지나 하고 내버려 뒀었거든요. 그랬는데 얘가 요 가운데가 입장도 굉장히 특이한데 이뻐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요 아이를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싶은데 요거는 16cm 풀분에 들어있는데 지금 얘는 5만원이고, 그 다음에 요거 랄라, 처음에 데리고 왔을 때는 되게 못생겼었는데 <laughs> 많이 예뻐졌어요. 그래서 요 랄라하고, 요거는 하트송은 16cm 풀분인데 얘는 14cm 풀분에 들어있는데 랄라는 16,000원인데 여기다가 요 화분이 두 개 남아있길래 여기다 한번 심어볼까 싶어요. 요거 하트송이 처음에 이게 농장에 있을 때는 얘들이 엄청 뭐라고 해야 될까요? 가격이 너무 비싸서 안 데리고 왔었어요. 안 데리고 왔었는데 한번 데려다가 키워놔 보니까는 노숙을 시켰었거든요. 그랬는데 그때 데리고 왔던 애는 이제 단골 언니가 <laughs> 데리고 가고, 이렇게 예쁜데 가격이 솔직히 너무 세잖아요. 가격이 너무 세면은 나갈 확률이 <laughs> 없어서 그냥 안 데리고 왔었는데, 얘는 얼굴 외도 있잖아요. 외두도 10,000원씩이에요. 근데 외두도 10,000원인데 외두가 이렇게 뭐 얼굴이 큼직하고 그러지는 않아요. 큼직하고 그러지는 않은데, 키워보니까는 예쁜 것 같아서 그냥 또 한번 분갈이를 한번 해볼까 싶은데, 이런 애들은 가격대가 너무 센 것 같은 느낌 들거든요. 근데 뭐 어쨌든 이렇게 다 자연군생인데 5두잖아요. 그러면은 5두면은 얼굴 하나에 10,000원씩 받더라고요. 근데 이제 또 큰 애도 이게 그냥 외도 10,000원짜리보다는 이 군생, 그래도 군생이 <laughs> 심어 놓으면은 그래도 반듯하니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, 외두를 심으려면은 또 이제 입장이 엄청 땡땡해요. 땡땡한데 요거 심어 놓으면은 예쁠 것 같아서 일단 언니들 구경이나 하시라고 심는데, 이렇게 얘가 지금 16cm 풀분에 들어있었잖아요. 근데 이렇게 굳이 그렇게 크게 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얘를 좀 다져서 입장을 좀 가지런하게 줄여야 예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, 요런 애들은 저도 키워보지는 않았잖아요. 키워보지는 않았는데 노숙을 시켜놓고 보니까는 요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서 예뻐지길래 또 이제 언니들 구경이나 하시라고 요렇게 <laughs> 또 분갈이를 하는데, 일단 예쁘기는 한 것 같아요. 예쁘기는 한 것 같아서 어디 한번 키워볼까 싶은 이런 생각 들거든요. 근데 이름도 하트송이에요. <laughs> 예뻐요. <laughs> 이름도 예쁜데 어디 얼마나 예쁘게 크나 일단은 제가 먼저 한번 키워볼까 싶고요. 이렇게 보면은 글쎄 잎장이 특이해요. 그러니까는 지금까지 다육이 잎장하고는 좀 다른, 요렇게 다 이제 요런 애들이 이렇게 뒤집어지면서 크더라고요. 뒤집어지면서 크는데 이파리가 하트처럼 생겼어요. 하트처럼 생겨서 좀 이게 자연군생이다 보니까는 목대가 덜렁덜렁 하잖아요. 덜렁덜렁 하니까는 진짜 조심조심 이렇게 흙을 잘 털어야 돼. 잘 털어서 또 이제 백분감도 있고 잎장이 하트 하트 해요. 딱 하트처럼 생겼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요거 귀여운 것 같아서 일단은 심어 보는데 어디 아이고 아이고 이거 떨어뜨리면 안 되니까 그냥 흙 대충 털고요. 대충 털고 이렇게 이 정도 화분이면 충분할 것 같죠. 저게 지금 14cm, 아니 16cm 풀분이 들어있거든요. 그런데 요거는 화분이 지금 12cm예요. 12cm 정도면은 충분하지 않을까 싶고요. 근데 또 요거 하나만 이제 또 분갈이 하기가 그러니까 얘가 좀 목대가 조금 더 위로 더 길었으면은 요 가운데다가 딱 넣어놓으면은 예쁠 것 같은데, 이렇게 좀 세워서 분갈이를 하면은 예쁘지 않을까 싶어요. 여기 하트 목대가 덜렁덜렁 해가지고 흙을 깨끗하게 털어주기가 조금 난감하고, 이거 랄라도 얘가 물든 애를 보면은 되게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랄라도 분갈이를 또 하나 해놓고, 근데 랄라는 없어요. 여기 마지막 하나 남은 거라서 분갈이를 해놓는 건데, 처음에 왔을 때는 아이고 못 놨었거든요. 못 놨었는데 이제 밖에서 이제 노숙하니까 잎장이 이렇게 통통하고 큼직해졌어요. 큼직해져서 요것도 지금 사실 한 번 분갈이 했었거든요. 한 번 분갈이 했었는데 일단은 요렇게 목대가 간당간당해요. 근데 이제 농장에서 물을 너무 많이 얻어먹어 가지고 얘들이 잎장만 엄청나게 키워놨잖아요. 엄청나게 키워놨는데 요런 애들도 제대로 서 있지는 못하잖아요. 제대로 서 있지를 못하니까는 화분 테두리에다가 그냥 걸쳐놔야 돼요. 그냥 <laughs> 걸쳐서 잎장을 3분의 1로 줄여야 돼요. 근데 예쁘기는 예쁘더라고요, 랄라도. 근데 이제 요즘은 또 이제 다 교배라서 예쁜 애들끼리 교배를 해서 이렇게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일단 뿌리 싹 잘라 버리고요. 이쁜 애들끼리 교배를 해서 나오는데 이렇게 올려놓고 일단 여기 앞에 정리를 좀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. 그럼 하트송은 목대가 덜렁덜렁 하니까는 흙을 너무 깨끗하게 털으려고 하면은 떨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여기 세 개는 얼굴이 비슷한데 얘가 좀 작아요. 얘가 좀 작아서 수형에 좀 영향을 주기는 하는데, 얘가 지금 화분이 사이즈가 생각보다 큰 데에서 살았잖아요. 큰 데에서 살아서 얼굴이 이렇게 엄청 커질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도 요런 애들을 이제 나온 지가 얼마 안 된 애들은 저도 키워보지를 않아 가지고 잘 모르거든요. 근데 여기서도 잘 사는 거 보니까는 흙을 조금 더 줘보는데 일단은 어떻게 자라는지는 몰라요. 근데 이제 또 한 몸이다 보니까 이렇게 예쁘게 심어지지는 않아요. 여기는 쑥 들어가고 양쪽은 또 올라오고 그랬잖아요. 그래서 예쁘게 심어지지는 않는데 얘네들 좀 이 위에서 물을 주잖아요. 그러면은 농장 사장님 얘기가 여기 생장점 있는 데가 잘 망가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생장점에 물이 고여 있어서 아마 망가지지 않을까 싶어요. 농장은 이제 농장에서는 큰 데다가 이제 위에서 그냥 물을 주고 말잖아요. 그러니까 언니들도 이렇게 백분 있는 애들은 사실 위에서 물을 주라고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면을 해주는 게 제일 좋은데 농장 사장님 말씀이 요 생장점이 잘 망가진다고 하니까는 요런 애들은 혹시라도 키우시는 분들은 얘네들을 위에서 물을 주지 말고 이렇게 백분 있는 애들은 위에서 물 주라고 안 하거든요. 그러니까는 위에서 키우지 말고 위에서 물을 주지 말고 저면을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이런 생각이 드는데, 글쎄 안 키워봐서 잘 모르니까는 일단은 키워보고 이제 내년쯤 되면은 가격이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면은 그때쯤 얘는 요렇게 지금 4도라서 요렇게 심으면은 덜 예쁘잖아요. 그러면은 여기 자구가 작은 애가 좀 옆으로 가고 요렇게 심을까 했는데 걔도 안 예쁘고, 아니 그냥 이렇게 심어야 되려나? <laughs> 그냥 요렇게 <laughs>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심어줄게요. 이렇게 일단 흙을 대충 넣어주고요.
이 정도로 넣어주고, 어떻게 예쁘게 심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 사두도 그렇고 이게 군생들은 높고 낮고 해서 그냥 대충 이렇게 심어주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렇게 흙이 그냥 조금 깊이 들어가는 게 예쁠 것 같으니까 이렇게 그냥 대충 하면은 그냥 <laughs> 그러려니 하고 키우면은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어쨌든 지금은 잎이 너무 크잖아요. 그러니까 잎을 여기 속에 나오는 요 정도 사이즈로 줄여야 예쁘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내년 되면은 이게 사이즈가 훅 줄지 않을까 싶은데, 어쨌든 키워봐야 알아요. 키워봐야. 그러면은 내년쯤에 이제 또 분갈이 해줄 때 예쁘게 분갈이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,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놔두면은 예쁠 것 같죠. 그럼 정리를 하고 다시 돌아올게요. 지금 이런 모습으로 분갈이가 됐는데요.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줄까 해도 나 지금 너무 땡땡해서 가운데로 모아주지를 못해요. 그래서 요거가 조금만 길었으면 여기다가 딱 올려놓으면 예쁜데, 이게 여기 높이가 너무 비슷해요. 비슷해서 저 가운데다 <laughs> 넣어주지를 못하니까 그냥 요대로 이렇게 물 팍팍 줘가면서 키우면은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, 겨울이라 또 물 팍팍 주기도 좀 그래요. 그런데 잎장을 보시면은 잎장이 뚱뚱해 가지고 하트예요. 근데 요렇게 다 치마 입는 것처럼 요렇게 뒤집어지는데, 잎장이 얘가 지금 풀분에 있어서 용토가 많아서 물이 오래 머물러 있어서 요렇게 잎장이 뒤집어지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제가 요거 전에 데려다가 노숙을 시켰었어요. 그러니까는 그 걔는 또 해를 많이 보니까는 잎이 이렇게 위로 올라붙기는 하는데 요렇게 뒤로 말려서 진짜 특이하기는 엄청 특이한 것 같은 하트송, 이름도 예쁘죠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.